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교안입니다. 중국 공산당 씨씨피, 이제는 우리 군까지 <clears throat> 침투했습니다. 중국계 한국 병사가 중국 인민해방군 정보기관에 포섭돼서 군 기밀을 넘긴 것입니다. 이게 단순한 개인 일탈이라고 믿어지십니까? 아닙니다. <clears throat> 공산당 씨씨피가 뒤에 있었음이 분명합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감히 대한민국 국군 내부로 손을 뻗었겠습니까? 이 병사는 중국에서 태어나서 중국에서 성장했고 또 외조부는 중국 로켓군 장교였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한국엔 몇 달 머문 게 전부입니다. 그런데 이런 인물을 우리 군이 아무런 신원 검증 없이 전방부대의 보급병으로 배치를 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건 안보 구멍이 아니라 안보 붕괴입니다. 더 심각한 건 국방부에는 다문화 병사 통계조차 없다는 것입니다. 왜? 차별이라는 명분 때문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차별이 아니라 국가 안보에 대한 무능과 방치입니다. 도대체 누구를 위한 인권이고 무엇을 위한 평등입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중국계 병사들이 또 다른 씨씨피의 손아귀에 놓여 있을지 모르는 것 아닙니까? 간첩들까지도 차별하지 않는 그런 나라를 만들겠다는 겁니까? 이천십칠 년부터 다문화 병사 조사가 중단됐습니다. 그때가 바로 문재인 정권 때였습니다. 이게 우연이었겠습니까? 도대체 누구를 위한 아, 종입니까? 누구를 위해 종을 울린 겁니까? 국가의 존재 이유는 국민과 영토, 주권, 이것을 지키는 데 있습니다. 이 기초 중의 기초가 국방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우리 군은 국적만 있으면 누구든지 받아들이는 이념 없는 징병 시스템으로 전락해 버렸습니다. 신원 확인 없는 징집은 국가에 대한 배신입니다. 특히 중국계 조선족 출신 병사에 대해서는 엄정한 신원 검증과 이념 점검, 그리고 국가관 교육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단순한 다문화 정책 차원에서가 아니라 국가 생존 전략 차원에서 다뤄야 합니다. 싱가포르를 보십시오. 모든 징집병을 검증합니다. 충성심 없는 자에게 총을 쥐어주는 그런 나라는 자멸을 자초할 뿐입니다. 더 이상 안보를 감성으로 포장하지 마십시오. 이 나라의 주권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용산의 노른자 땅은 중국 자본에 넘어가고 서해에는 중국의 위성 감시 장비와 시설이 세워지고 있습니다. 조선족 중국계 인구가 우리 선거를 휘젓고 이제는 우리 군 내부까지 무력화된다면 이 나라는 더 이상 대한민국으로 존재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흐름이 우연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중국으로 인한 것이 아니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까? 군까지 뚫렸습니다. 이건 전면전, 전면적인 침투이자 실질적 침략입니다. 오늘 안보에 눈 감는다면 내일 우리는 조국을 잃게 될 것입니다.